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우리는 전교주일, 어, 모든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를 이렇게 함께 봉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교주일을 맞이해서 이게 다른 말로 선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볼까 해요. 어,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주교님이랑 어, 몇 년 전에 인천교구의 이제 원로 신부님들, 본당에 계신 원로 신부님들이랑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주교님이 해주신 얘기니까 뭐 해도 되겠죠? 어, 근데 약간 논쟁 아닌 논쟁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하도 이렇게 지금 해외로 젊은 신부들을 이제 파견을 하시니까 그 어른 신부님들이 아니 가뜩이나 인천교구에도 이렇게 신부가 부족한데 왜 자꾸 이렇게 해외로 자꾸 신부들을 파견을 하느냐 하고 이렇게 불만 아닌 불만을 이렇게 토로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주교님이 그렇게 대답을 하셨답니다. 신부님들, 그 이렇게 해외로 선교되는 것, 파견되는 것만 선교가 아니라 지금 신부님들이 본당에 계신 것도 다 선교입니다. 이렇게 본당에서 사목하시는 분들은 본당으로, 본당에서 이렇게 선교하도록 파견된 사람들이고, 본당 외 사목하는 사람들은 본당 외 다른 특수 직무들로, 어, 이렇게 선교하도록 파견된 이들이고, 해외는 해외로 이렇게 선교하도록 파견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해외나 국내나 어떤 직무나 구분 없이 그냥 선교사의 의무로서 잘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하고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어, 이게 우리가 단순히 신부로서 살아가는 거에서만 의미를, 그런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에 예수님으로부터 파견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내가 그분으로부터 파견된 선교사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내가 하, 하고 있는 행동들이나 내가 하고 있는 말이나 나의 모든 하나하나가 조금 더 의미 있게 다가오고 내가 조금 더 생각하면서, 어, 그분의 뜻을 생각하면서 행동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선교에 관련된, 어, 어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세 가지만 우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먼저 이 선교사라는 것은 파견된 사람들, missionary라는 뜻인데 이 미션이라는 것의 그 원의 의미를 라틴어로 찾아가 보면 missio라는 표현에서 시작이 돼요. 파견, 보내다라는 의미인데 그래서 파견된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러한 의미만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파견되어서 선교지에서 이렇게 선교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어, 복음서의 곳곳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내용들이 나와요. 오늘 복음도 마찬가지고 예수님께서 일흔두 제자, 열두 제자를 짝지어서 파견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어, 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이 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장면이 먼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열두 제자들을 또 일흔두 제자들을 먼저 당신에게 부르셔서 그 다음에 이렇게 파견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가서 그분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을 먼저 뵙고 나서 그 다음에 파견되는 겁니다. 어떤 의미냐면 선교사로서 파견된 이로서 먼저 해야 할 일은 그분 앞에 모아, 모여드는 일이 먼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선교사의 첫 번째 사명은 예수님 앞에, 그분 앞에 모여드는 일, 그분 앞에서 시간을 함께 보내는 일이 우리가 선교사로서 해야 하는 첫 번째 직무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하는 내용을 복음서인데 그들의 의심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선교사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한결같은 믿음으로, 다 똑같은 믿음으로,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죠. 누구는 더 강한 믿음을 가질 때도 있고 또 누구는 조금 더 약한 믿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 내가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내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믿음이 강해지는 그런 체험을 하기도 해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이 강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또 사람에 따라서 그 편차가 있는 것처럼 모두가 다른 신앙을, 같은 신앙이지만 다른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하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마음에 내가 마음이 얼마나 개방되어 있는지, 그분의 부르심에 내가 얼마나 오픈되어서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나에게 어떤 이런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하느님의 일을, 어, 선교라는 그런 일을 하기 어려운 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 때면 내 마음이 그분의 부르심에 얼마나 열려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생각해 볼 부분은 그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제 파견되어서 나갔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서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오늘날 세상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그분을 믿고 따르고 있나요, 지금? 그렇지 않죠. 뭐 이제 뭐 이슬람교도 있고 다른 뭐 불교도 있고 다른 많은 종교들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아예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러면 이 제자들이 실패한 걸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어, 선교의 원칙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 옛날 그 성어 중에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죠. 인간으로서 할 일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라는 그런 표현인데 어, 그것을 우리 신앙의 선교사로서의 사명에도 한번 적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 선교는 우리가 예수님의 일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입이 되고 예수님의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그분의 뜻을 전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것이 내가 한 성공이 아니라 내가 한 실패가 아니라 모든 결과는 하느님께서 거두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저 내가 할 일을 다하고 기다리는 일이 어, 우리가 인간으로서 선교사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 각 가정들에도 어, 적용되지 않나 싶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뭐 손자 손녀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런 죄책감을 느낀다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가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면서 그렇게 선교를 다 하고 그 결과는 하느님께 맡겨드리면서 그분의 뜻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선교사로서 마지막으로 해야 하는 그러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 파견된 선교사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있는지, 또 그분의 뜻을 믿고 기다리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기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